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박진주입니다. 자, 오늘은 류마티스 내과 전문의 아산본내과 원제범 대표 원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소개부터 간단하게 해주실까요?
저는 아산본 류마티스내과 대표원장이고요. 류마티스내과 전문의이고 한의사입니다.
네, 전문적인 원장님이 나와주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하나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원장님, 그러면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건지 먼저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일단은 면역이라는 게 뭔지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요. 면역이라는 거는 외부로부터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이 침입을 했을 때 우리 신체를 방어하는 기능인데요. 이러한 기능이 외부에 대한 것이 아니고 자기 자신의 세포나 조직에 대해서 스스로 공격을 하는 것을 자가면역이라고 하고, 이러한 자가면역 기전에 의해 생기는 질환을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건 나 안에 있는 그 세포가 나를 공격을 한다.
네, 그렇죠.
이렇게 봐도 되는 건가요? 네. 자, 그러면 이 자가 면역 질환이 곧 류마티스라고 생각을 해도 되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고요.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이제 질환군이 좀 더 넓은 범위라고 할 수 있고, 자가면역 질환 중에 주로 관절이나 그런 곳에 증상이 많이 나타나는 질환들을 류마티스 질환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어떤 증상들이 좀 나타나면 이 류마티스 내과에 전문의를 만나러 가야 되는 건가요?
예를 들어서 손이 계속 뻣뻣하다든지, 관절이 붓고 아프다든지, 이유 없이 열이 난다든지, 입안이 자꾸 헌다든지, 피부 발진이 낫지 않고 지속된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있을 때 류마티스 질환은 아닌지 검사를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검색창에 검색을 해봤거든요.
네.
자가 면역 질환. 근데 바로 밑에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라는 단어가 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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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또 뭔가요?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라는 질환은 류마티스 내과에서 류마티스 관절염과 함께 대표적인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이제 줄여서는 그냥 루푸스라고 하기도 합니다. 루푸스라는 질환은 근데 증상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다른 말로는 천의 얼굴을 가진 질환이다 라고도 하는데요.
네.
그만큼 이제 증상이 다양한데, 예를 들어서 입안이 자꾸 헌다든지, 피부 발진이 생긴다든지, 루푸스에서 이제 유명한 증상이 얼굴에 이제 나비 모양 홍반인데, 얼굴에 이제 나비 모양으로 빨갛게 홍반이 생긴다든지, 탈모가 생긴다든지, 그 다음에 내장기관에서는 뭐 심장에 이상이 생긴다든지 뭐 흉막염이 생긴다든지, 그리고 관절통, 관절이 뭐 붓고 아프다든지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천의 얼굴을 가진 질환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나비 모양의 안면 홍조라고 하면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나비 모양으로 생기기는 하는데 코하고 입이랑 이어지는 주름 이 안쪽으로는 생기지가 않고요. 이 바깥쪽으로 생기는 게 특징이고, 햇빛을 받으면 악화될 수 있고 가려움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사실 원장님, 겨울철이 되면 안면 홍조는 많이들 생겨나잖아요.
네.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이거 자가면역 질환인가 라고 의심을 하고 검사를 받아야 되는 건가요?
꼭 그렇지는 않고요. 이제 안면 홍조 증상이 있으면서 다른 뭐 자가면역 질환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이 있는 경우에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은데요. 이런 의심할 수 있는 증상에는 말씀드렸던 관절이 뻣뻣함, 류마티스 관절염에서는 이제 조조강직이라고 해서 아침에 뻣뻣한 증상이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든지, 손가락 마디가 붓고 아프다든지, 그런 증상들이 있을 때 자가면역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얼굴만 빨개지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뻣뻣해지는 그런 증상들이 동반이 됐을 때 검사를 받으면 되는 거였네요.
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